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대한민국을 위해 분노하고 진실을 밝히는 보수의 목소리 북진TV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재명 정권이 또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여러분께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다룰 주제 매우 중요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검사 출신을 또다시 민정수석으로 앉히려 한다는 소식입니다. 오광수 전 민정수석이 사퇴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다시 검사 출신, 그것도 문재인 정부 시절 검찰총장 후보였던 봉욱 전 대검차장이 유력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물어봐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당신은 검찰개혁을 외치지 않습니까? 검찰이 정치에 개입하면 안 된다고 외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동원했다고 맹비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정작 본인은 어떻게 하고 있죠? 또 검사, 또 검찰, 또 고위직 검사 출신. 말과 행동이 정반대입니다. 자, 봉욱, 그는 누구일까요? 봉욱 전 대검 차장은 2019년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총장 후보 1순위로 거론되던 인물입니다. 최종 후보 2인 중 하나였고 그때 윤석열과 경합을 벌였습니다. 결국 윤석열이 검찰총장으로 낙점됐고 봉욱은 바로 사의를 표명하며 검찰을 떠났죠. 그런 인물이 지금 김앤장 소속 변호사로 있다가 민정수석으로 다시 컴백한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왜 하필 봉욱일까요? 윤석열과 경쟁했다는 경력 하나로 자신들에게 유리한 줄 알고 데려오는 걸까요? 아니면 윤석열에게 배신당한 인사들을 끌어모아 자기 진영화하겠다는 의도일까요? 결국 검찰을 우리 편과 남의 편으로 나누고 우리 편 검사는 쓴다, 남의 편 검사는 죽인다. 이중적입니다. 아니, 위선적입니다. 네, 여권 내부에서도 오광수 전 민정수석설에 반발이 컸습니다. 왜 그럴까요? 특수부 검사 출신이고 윤석열 라인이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이죠. 결국 민정수석 한 달도 못 채우고 낙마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떨까요? 봉욱은 특수부가 아닐까요? 문재인 시절 윤석열과 경쟁했다는 이유만으로 괜찮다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자기 모순입니다. 검찰 개혁을 외친 정부가 결국 검찰 고위직 인사에만 의존하는 기형적 구조를 스스로 드러낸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검사 출신 인사를 중용할 때마다 검찰공화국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이재명의 대한민국은 친문 검사 공화국입니까? 입만 열면 검찰개혁, 그런데 인사는 다 검사, 그것도 자기 편 검사. 이재명 대통령은 이제 더 이상 검찰개혁을 입에 담을 자격이 없습니다. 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봉욱 전 차장, 현재 김앤장 법률사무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로펌계의 제왕이죠. 이 나라 고위 판검사들이 퇴직 후 가장 많이 가는 곳. 그리고 김앤장, 정권을 막론하고 정부 핵심 인사들과 끈끈한 연결고리를 가진 조직입니다. 그런 인사가 이제 민정수석으로 들어온다. 민정수석은 청와대 안에서 인사와 사정, 감찰, 그리고 검찰 관련 사안을 총괄하는 자리입니다. 대한민국의 권력의 상징이에요. 이재명 정권이 말하던 공정과 상식은 어디 갔습니까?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인사라고 할 수 있습니까? 결국 이 정권도 권력, 로펌, 검찰을 연결하는 회전문 인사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네, 이 인사안이 언론에 보도되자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반발이 터져 나왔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오 전 수석이 검사여서 낙마했는데 또 검사라면 반대가 만만치 않을 것이라면서 내부 갈등을 예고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민주당의 민낯입니다. 이재명 사당화, 이재명 정부의 독선적 인사 스타일, 그리고 측근 챙기기, 내 편 챙기기 인사가 이젠 당 안에서도 문제로 떠오른 겁니다. 민정수석은 원래 대통령의 손발 역할을 하는 자리죠. 하지만 지금 이재명 대통령, 국민을 위한 민정이 아니라 자신의 방패막이로 활용하려는 듯한 인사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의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은 바보가 아니죠. 검찰개혁을 한다고 해놓고 결국 내 편 검사는 쓰고 남의 편은 죽이는 이재명식 위선, 국민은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민정수석의 검찰 출신, 검사 출신을 또 임명한다. 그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의 진짜 정체성을 드러내는 일이죠. 검찰을 적폐라고 했던 자가 검찰에 기댑니다. 검찰을 개혁하겠다던 자가 검찰 고위직을 불러다 씁니다. 도대체 누굴 위한 개혁입니까? 결국 자신을 위한 방탄 개혁이었을 뿐 아닙니까? 이제는 이 위선을, 이 모순을 국민들이 직접 심판해야 합니다. 다음 선거에서, 그리고 역사의 법정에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권의 위선과 거짓을 파헤치는 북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우리는 다시 진실로 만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